자, 오늘은 십신론, 육친론에 관한 이야기를 할게요. 이 연월일시 중에서 항상 태어난 날이 본인이 되는데 날을 비겁이라고 불러요. 비겁. 이제 비견, 겁재라고 하는데 형제, 친구, 선후배, 동업자를 이야기하는데 나와 오행이 같은 거를 비견, 오행이 다를 때 겁재. 해석은 견줄 비자 어깨 견자 써서 나와 어깨를 견준다. 뭐 친구 같은 거 이야기하는 거죠. 겁재는 재물을 겁탈해 간다. 내 걸 이제 뺏어갈 주변 경쟁자를 이야기하는 거고. 자, 여기 식상이라고 합니다. 식상. 내가 생해주는 걸 식상이라고 하는데 요거 식신과 생재, 상관이에요. 상관. 식신과 상관. 자, 식신은 이제 먹을 식자를 써가지고 내가 밥을 먹고 살 수 있는가 없는가. 상관은 이제 나중에 관을 상하게 한다, 이런 걸 이제 상관이라고 해요. 다 일복에 해당하고 이제 먹고 살 수 있는 일복을 일하면 돈을 벌잖아요. 이걸 이거 식신생재, 상관생재라고 하는데 재성이라는 게 있어요. 재성. 내가 극하는 걸 재성이라고 하는데 여러분이 좋아하는 재물이죠. 오행이 같은 거를 편재, 다른 거를 정재라고 합니다. 같으면 편재, 다르면 정재. 보통 뭐 직관적으로 편법적인 재물, 뭐 정직한 재물 이런 거를 의미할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이제 관성. 나를 극하는 걸 관성이라고 하고 재생관이라고도 하고, 관성에 두 가지가 있는데 편관, 정관. 보통 뭐 정관운이 나랑 음양이 다른 거죠. 나랑 정관운이 좋으면 자식운이 좋거나 뭐 관직에 진출하거나 이렇게 되고요. 편관은 이제 뭐 편법적인 직장, 뭐 프리랜서, 알바 이런 걸 이야기해요. 그 다음에 인성. 인성이라고 해서 뭐 인간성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. 뭐 편인, 정인 이런 걸 이야기하는데 나랑 오행이 같을 때 편인, 다를 때 정인. 보통 정인은 이제 어머니나 공부 이런 걸 이야기하고요. 편인은 이모, 고모 이런 것도 이야기하는데, 자, 비견겁재는 친구, 선배, 동업자에 관한 이야기. 식상운은 일복, 재성은 재물, 관성은 직장이나 뭐 자녀, 뭐 여자한테는 배우자, 인성은 공부운에 관한 이야기를 합니다. 다 기초 원리에서 이제 육친론까지 나오는 건데, 이걸 하는 이유는 다음 시간부터는 육친론에 대해서, 십신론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천간 하나하나 하나를 다 해석하는 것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